안녕하십니까, 조용갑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을 찾아뵌 거는 바로 김다현. 어린 나이지만 최고의 이슈를 낳고 보이스트롯에서 결승에 올라갔으며 결승에서 아쉽게 2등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2등을 하게 되고 이제 신곡까지 발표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오늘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거는 예선전의 1대1 매치에서 다른 곡들도 굉장히 잘 불렀지만 천년바위 이 곡을 굉장히 인상 깊게 봐서 이 김다현 양을 천년바위 어떻게 불렀는지에 대해서 소개를 할까 합니다. 이 천년바위는 굉장히 국악적인 표현으로 잘 어울린 곡이고요. 오음계 궁상각치우를 통해서 이렇게 음계를 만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국악과 잘 어울리는 곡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김다현 양의 너무 멋들어지게 불렀는데 한번 어떻게 불렀을까요? 자, 오늘 보이스트롯 2등을 하게 된 김다현 양의 모든 테크닉이 공개됩니다. 자, 한번 가보시죠. 네, 김다현 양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12살이라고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절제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어린이들과 약간 다르게 굉장히 훈련돼 있고 소리나 제스처나 모든 게 훈련이 잘 된 그런, 아버지가 훈장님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예의와 범절과 이렇게 모든 것들을 교육을 잘 받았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소리나 몸짓이나 이런 거 보면 흐트러짐이 없이 이렇게 이제 전주회나 기다리고 있는 모든 모습도 단아한 모습으로 이렇게 나아가고 있죠. 그래, 한번 보시겠습니다.
동약 저편에
동약 저편에 먼동이 뜨면, 동, 오 몸에 약간 다친 몸인데 둥글게 잘 냈고요. 역 하면서 역에서 확 열어주죠. 그러니까 훨씬 더 비교되기 때문에 이 강조점을 살렸다고 보시면 되겠고 다이나믹하게 나올 수 있는 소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맑게만 깨끗하게만 내면 애들 소리는 그렇게 좋지는 않는데 이 김다현 양의 모습은 뭐냐면 이 감정이 실린다는 거죠. 그냥 청아하게만 나가면 지루해하고 힘들어하는데 감정이 들어간다는 거죠. 그 다음 문장에 나옵니다.
뻔동이 트면
이 감정 섞인 한을 내주고 있다는 거죠. 훈련할 때 한만은 하고 늘 뱉어내는 훈련이 굉장히 좋은 거죠. 오페라에서도 호흡을 가지고 밖으로 던져내는 이 테크닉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 호흡을 쓰는데 동양의 이 국악 창법과 서양의 창법이 비슷한데요. 이 호흡을 속에 있는 속의 한을 끄집어낸다 하지만 외국에서는 오페라에서는 호흡을 가지고 끄집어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일맥상통하는데요. 이 호흡의 한을 끄집어내는 게 호흡을 꺼내는 거예요. 동적 저편에 먼 동이 뜨면 이 한을 꺼내는데 거기에 많이 훈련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한의 감정이 묻어나온다는 거죠.
철새처럼 떠나리라.
네. 그리고 철새처럼 떠나리라 이 노래를 하는데 여기에 아몸, 쉽게 얘기하면 성악에서도요, 발성이 구강이 굉장히 둥글게 열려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발음이 납작하게 나오거나 삐뚤게 나오거나 뾰족하거나 이럴 수 있는데 이 구강 자체가 둥그러지면요, 이렇게 동굴 모양의 형태로 만들어지면 모든 모음이 거기에서 다 둥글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떠나리라. 그래서 다 둥글게 소리가 이렇게 시원하게 저음이어도 둥글게 나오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아나운서들은 입에다 볼펜을 물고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연습을 하지만 노래하는 사람은 안에 구강을 둥글게 열어놓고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연습 아에요 아에요 똑같이 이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근데 이 다현양은 구강이 굉장히 둥글게 잘 열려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모음에서 많이 다치지 않고 납작하지 않고 항상 둥근 소리와 시원한 소리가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 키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노래할 때 저희들도 성악가도 가장 중요한 게 이 부분이에요. 아에요 다 열려있죠. 열려있는 소리를 내야 되는 거죠. 세상 하고 발음을 했죠. 이 노래할 때에 가장 중요한 거는 이 가요를 노래할 때는 이 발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성악가들이 소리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소리로 마스카라를 올리고 더 강하게 나가야 되기 때문에 둥글면서 발음을 또 정확하게 해줍니다. 안쪽이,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건 안쪽 구강을 얘기합니다. 안쪽 구강에 항상 둥글게 열려있고 입 모양은 발음을 해주는 거죠. 대신 앞에서 발음을 해주고 던져주는 거죠. 세상 항상 하고 발음을 해주고 나서 닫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발음이 정확하게 나가고, 그 다음에 어딘가 어딘가 발음을 다 해주면서
세상 어딘가 마음 줄
나아가고 있다는 거죠.
곳은
마음 줄 곳은 다 발음을 하고 나중에 붙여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게 호흡을 기반으로 한 구강이 둥글게 돼 있어서 발음을 하고 입 모양에서 정확하게 발음을 앞으로 서서히 보내주는 그런 테크닉을 쓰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호흡을 목에서 나오는 게 아니고 깊은 데서 호흡을 타고 나오면서 이 둥근 구강에서 막히지 않고 대부분 이 목에서 많이 잡습니다. 근데 이 다현양은 이 잡지 않고 둥글게 쉽게 편안하게 발음을 해주고 있다는 거죠.
집시 되어 찾으리라.
집시되어 항상 발음을 하고 나서 이 모양으로 다시 돌아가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건요, 성악할 때도 항상 무슨 발음을 하더라도 이 모양으로 돌아가야 돼요. 계절이다 마니나, 그래야 소리가 시원하면서 둥근 소리가 나오는 거죠. 개 좁을 수 있으나 계절이다마, 아 모음에서는 빨리 이 둥근 모양으로 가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유지해주고 이 상태에서 발음해주고 이 상태로 다시 발음을 하다가 빨리 돌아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노래를 잘하게 되고 소리가 둥글게 나오고 찌부러진 소리가 안 나온다는 거죠. 기본적인 테크닉이 뛰어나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김다현 양이 이 구강이 굉장히 좋고 소리를 뱉어내는 능력이 좋다.
찾으리라.
그거 잘하네.
찾으리라. 여기서 얘기하는 성악에서는 호흡이라고 그러고요. 국악에서는 이 한 속에서 깊은 호흡을 가져와서 리라, 얕은 호흡은 리라 이렇게 되겠죠. 근데 깊게 되면 감정이 더 들어가는 거예요. 리라 리라 감정이 안 들어가죠. 리라 감정이 들어가죠. 그래서 깊은 호흡에서 올라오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게 바로 감정이고 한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노래에 잘 어울리고 리라 안이 둥글어서 얼른 이 아모음이 가장 좋아야 돼요. 그래서 성악을 하거나 노래할 때나 아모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아모음을 잘 내면 소리가 훨씬 쉽게 나고요, 둥글게 납니다. 그래서 아모음을 기본으로 해서 다른 발음도 아모음과 비슷하게 소리를 가져가야 되고 발음 입모양을 가져가야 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생은 무엇인가요?
생은 발음을 정확하게 해주시죠. 생 호흡이 나왔으니까 빨리 발음. 아, 이걸 유지한 상태에서 생, 생 빨리 유지했죠. 생 하고 발음을 해주면서 빨리 닫아줘도 무관하다는 거예요. 왜? 호흡이 지나가면 괜찮아요. 생은 무엇인가요? 호흡 받쳐주고 깊은 데에서 나와요. 무엇인가요? 이게 아니고 인가요? 깊은 데서. 두 가지 포인트. 입모양을 항상 이거 유지하고 호흡은 출발은 항상 깊은 데에서 소리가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아무리 어린이라도 깊은 한이 소리가 나오는 거죠. 정동원 친구 미스터트롯에서 세븐에 들어간 친구가 있죠. 이 친구도 왜 이렇게 나이가 어린데 어른들이 감성을 터치할 수 있느냐? 이것은 바로 이 색소폰을 불었기 때문이에요. 색소폰을 불었다는 얘기는 뭐냐면 호흡이 좋다는 거예요. 깊은 데서 호흡을, 복식 호흡을 하지 않으면 이 소리 하나, 음 하나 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특히나 이 고음도요, 이게 소리 내기가 쉽지를 않는데 그런 테크닉이 뛰어나다는 게 호흡이 기본적으로 튼튼하기 때문에 그 구슬픈 소리와 깊은 호흡의 소리를 내기 때문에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현양도 마찬가지로 이 한, 깊은 데서 호흡을 가져온다는 게 이 포인트예요. 그래서 어린이들도 호흡을 얇게 맑게만 쓰는 게 아니고 깊은 데서 가져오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성악가들 모든 사람들도 대부분 대가들은 깊은 데서 호흡을 쓰고 있다는 거예요. 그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삶은 무엇인가요?
삶은 무엇인가요? 두 손을 맞죠? 이 가성이라고도 얘기하는데 두성쪽을 울려주면서 소리 아 진한 소리에서 그 소리를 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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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자유자재로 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가성으로 갔다가 다시 진성으로 빼는 테크닉을 쓰고 있어요.
부질없는 욕심을
부질없는 너무 는을 계속 길게 가져가면은 이 턱에 약간의 힘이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부질없는 는 이쪽으로 가져가도 된다. 없는 이 소리 진성에서 약간 가성으로 호흡으로만 보내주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호흡을 약간 가볍게 던져주면 더 쉽게 갈 수가 있습니다.
살아야만 하나.
살아야 목에서 바로 나오죠. 이 부분은 약간 깊은 데서 나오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깊게 호흡을 가져와서 가볍게 던져주는 거예요. 너무 약했으면 살아야만, 그래도 워낙 기본기가 좋아서 아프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이 깊은 데서 좀 더 가져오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호흡을 가지고 속에서 살아야만. 네, 아, 여기는 국악에 굉장히 매력적으로 나왔는데요. 속에서 호흡이 한이 올라오는데 너무 깊으면 강하게 나올 텐데 정말 부드럽게, 그리고 슬픔이 한이 묻어나게 아주 매력적으로 소리를 냈죠. 이 부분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너무 잘했고요. 너무 너무너무 매력적인 부분이죠. 네, 이 부분도 호흡이 좋아서 이 호흡 길게 끌 수 있냐면 이 호흡을 세게 보내고 한꺼번에 쓰는 게 아니고 이 호흡을 조절해서 일정량으로 쭉 보내는 훈련을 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합니다. 오페라에서도 성악에서도 소리를 낼 때 호흡을 한꺼번에 똑같은 톤으로 호흡을 길게 쭉 뻗어낼 수 있는 이걸 훈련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다현양은 이런 기본적인 훈련들이 너무 잘 돼 있어요. 그래서 근데 음악을 표현하는데 어려움이 없죠. 다양하게 이런 테크닉도 그래서 나오는 겁니다. 이 어린 나이에 참 대단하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어요.
네. 네, 이 두성을 쓸 때는 너무 입을 다물지 않아도 약 정도로만 가도 좋을 것 같은데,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갔는데 호흡량이 더 많아지면 더 이 가성이 더 강렬하게 나갈 수 있어요. 이런 테크닉도 참 대단하죠. 이 길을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성과 가성을 자유자재로 쓰고 있다. 능력이 참 대단합니다.
서산 저 너머 해가
네, 서산 저 너머 해가 기울면, 항상 속에서 호흡이 나오도록 항상 노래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않고 목에서 나오면 목이 칼칼해지면서 힘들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어린이들도요, 굉장히 중요한 게 깊은 데서 호흡이 나와야 돼요. 그래야 목을 안 다치거든요. 그래서 깊은 데서 호흡이 나오도록, 그래서 다현 양은 깊은 데서 호흡을 잘 쓰기 때문에 목이 안 다치면서 시원하게 소리가 이 면 자체가 깔끔하면서 옥구술이 굴러가는 그런 깨끗한 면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걸 호흡으로 안 타고 나오면 목을 긁어서 거친 면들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기쳐부리라 널게
저버리라. 피아노도 안쪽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고 사실은 바깥쪽으로 보내줘야 돼요. 그래서 소리는 항상 속에서 와서 밖으로 나가는, 던져주는 대신 호흡이 일정하게, 그리고 피아노도 항상 앞으로 돌려서 나가는 쪽으로 보내줘야지, 땡기는 쪽으로 하면 소리가 목에 머물러지면서 소리가 답답함을 가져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앞으로 돌려서 바깥쪽으로 던져주는 느낌으로 항상 가야 됩니다. 모든 음악의 기본이, 소리의 기본이 항상 나가야 돼요. 피아노든 뭐든 이 땡기는 발성은 잘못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숨쉬고 내가 있는
예, 내가 하고 이 던지는 부분도 굉장히 끊는 부분도 굉장히 호흡으로 잘 끊었죠. 그 다음에 숨 쉬고 내가 있는 곳, 약간 호흡을 더 써주면 돼. 무난하게 잘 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곳 기쁨 욕심으로
기쁨으로 구강이 덜 열리는 모습이 살짝 보이죠. 입 안에서 발음을 크게 해주면서 소리가 더 시원하게 나가도록 기쁨으로 이 구강이 열려 있으면서 정확한 발음을 하는 그 훈련을 계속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쪽으로 닫히지 않도록 이런 이 구강을 유지해주고 호흡이 돌아서 나갈 수 있도록 열어주고 호흡을 밖으로 던져주고 가사를 던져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생은 무엇인가요?
생은 여기 좋죠. 무엇인가요? 이렇게 약간 라인을 한 번 더 크게 라인을 가져가면 훨씬 라인이 더 살죠.
삶은 무엇인가요?
삶은 무 이것도 안에서 나와야 되는 거죠. 무 그렇지만 빨리 바깥쪽으로 무엇인가요? 이렇게 갔거든요. 가성과 이 진성으로 오가는 사이에 약간 그 갭을 너무 확 차이 나지 않도록 좀 더 자연스럽게 진성과 가성이 갭이 많지 않도록 가지면 훨씬 더 좋을 수 있는 거죠.
부질없는
2절이 힘들어지니까 이 호흡이 많이 지금 안 쓰여지고 있거든요. 근데 깊은 데서 안 나오고 약간 흉성 정도에서 호흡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좀 더 깊게 부질없는 욕심으로 좀 더 깊은 데서 나오도록 하면 훨씬 좋다는 거예요. 2절에서는 1절과 같이 호흡을 많이 못 쓰고 있는데 이 부분은 좀 더 써야 됩니다.
욕심으로
네, 야, 호흡이랑 같이 동반해서 너무 목만 쓰지 말고 요 목을 어렸을 때도 너무 많이 긁으면 좀 상할 수 있으니까 좀 더 호흡으로 많이 써주고 살짝만 강조해야 되기 때문에 포인트를 쓴 건데 너무 많이 쓰지 않도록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
살아야만 하나.
네, 여기도 살아야 너무 끊었죠. 그래서 약간 연결되게끔 끊더라도 가냘프게 이어가도록 살아야만 소세지처럼 이렇게 둥근 소세지 있잖아요. 둥근 소세지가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살아야만 하나 이렇게 이어가 주면 훨씬 좋았을 것 같아요.
이제는 아무것도 또 그리워
이제는 강렬함을 주기 위해서인데요. 이제는 아무것도 이래도 대부분 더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변조가 되면서 조가 올라갔죠. 그러면서 이제는 강렬함을 주면서 더욱더 강하게 또 이 소리가 나왔다는 거죠.
그리워 말자 생각을
그리워 말자, 이 부분도 우리 다현 양의 특징을 잘 살리고 있고요.
오가는 길목에 서서
가는 길목에 서서, 여기 호흡이 다 연결되면서 깊은 데서 호흡이 나오면서 이 표현을 잘했죠. 이 부분이 굉장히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호흡이 타고 나가면서 호흡을 쳐주는데 레가토가 되죠. 그래서 훨씬 더 엘레강스, 고급스러운 소리가 나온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린아이여도 호흡을 깊게 써 그 호흡을 연결해서 라인을 해주면 훨씬 우아하면서 고급스러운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발성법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소리를 어디서 배우느냐 굉장히 중요하고요. 기본기죠. 음악의 모든 기본은 레가토예요. 선입니다. 우리나라의 음악으로 얘기하면 선이거든요. 난을 그릴 때 이렇게 이 선이 라인이 이렇게 나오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림 그릴 때도 이 라인이 자연스러운 라인이 뻣뻣한 이렇게 그려서는 안 되죠. 이 한 번에 그리는데 이 라인이 잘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음악에도 마찬가지예요. 소리를 하는데 이 한 phrasing에 이 모든 라인이 다 나와야 돼요. 호흡이 연결되면서. 근데 이 부분은 그 부분이 거의 완벽할 정도로 이게 잘 나왔다는 거죠. 그런 부분에서 이 사람들이 뭔지는 모르지만 굉장히 잘하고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이런 거를 본능적으로 사람들이 느끼는 거예요. 그것을 소리에 디테일하게 하는 사람들은 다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음악에서는 잘 표현해야 돼요. 피아노도 마찬가지고 악기도 마찬가지고 모든 게 다 라인입니다. 아무리 이 스타카토가 돼도 이 스타카토 속에서도 길게 보면 라인이 있어야 돼요. 이 라인을 만들어낼 줄 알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이 뛰어나다는 거죠. 천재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 음악성이 뛰어나고 배움이 기본기가 너무 잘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친구들을 뛰어넘을 수 있는 거고, 어른들하고 견주어도 전혀 흠이 없는 그런 소리죠.
천년바위 돼
천년바위 돼. 여기서는 약간 끊어지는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천년바위 되리라. 이 국악, 우리나라의 국악도요, 소리가 연결이 다 돼. 천년바위 되리라. 다 레가토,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약간의 이제 끊어지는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굉장히 좋다. 이 다현양의 최고의 다현양만이 할 수 있는 그런 빨리 여는 거죠. 열고 앞으로 확 던지는 거예요, 소리를. 그러지면 구강이 워낙 좋기 때문에 시원한 소리가 깊은 데서 대신 이 호흡이 깊은 데서 올라와서 라 하면 목이 망가집니다. 라, 라, 이 호흡이 타고 나와야 된다는 거죠. 자, 입 모양 보십시오. 라, 저랑 똑같죠. 아, 이 구강을 잘 열어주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시원한 소리와 둥근 소리, 모두가 원하는 소리, 부담 없는 소리, 고음이 나도 어디에 어디에 걸리는 게 없는 소리. 그래서 이 구강이 굉장히 좋고요. 호흡을 깊은 데서 가져와서 계속 던져주는, 그리고 일정한 호흡량으로 쭉 이렇게 뻗어주는 이 테크닉이 뛰어나요. 이 어린아이가 이런 테크닉을 가질 수 있는 게 이 나이에 불가능하거든요. 근데 이 훈련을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나이가 많이 먹고 유럽까지 이태리 유학까지 15년 동안 활동을 하면서 많이 경험한 것들을 그렇게 공부를 많이 해야 깨달을 수 있는 부분들을 너무나 잘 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다현양이 참 대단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너무나 훌륭하게 노래를 잘했죠. 그래서 사람을 시원하게 만들고, 물론 이 12살에 어드밴티지를 얻었습니다. 얻기는 했지만 그래도 이 발성과 테크닉적으로 제가 쭉 결승까지 다 봤지만 여기 다현양의 테크닉 가지고 있는 사람이 거의 한두 명 정도밖에 없어요. 그 정도로 굉장히 발성이나 이런 구강이나 기본적인 모든 기본들이 너무 잘 돼 있고, 그래서 앞으로 약간 라인이랑 깊은 데서 호흡을 가져오는 거랑 이런 부분들을 좀 더 살리면 얼마든지 월드스타로 세계적인 가수로 성장할 수 있다. 또 보완해야 될 것을 보완해서 최고의 가수로 이렇게 멋있게 성장하길 바라면서, 또 다현 양의 결승에서 불렀던 곡들, 님이여라는 곡도 멋있었고 엄마의 노래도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한번 그런 노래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알림 설정해 주시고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천년바위 뛰라.